Ole TV Mobile. Original.
와, 진짜 어려워. 대박이다 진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재미없다.
차야 되죠, 마이크.
비가 내렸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사랑했지만 사랑했지만 마 oh yeah. 프리아씨 이제 내려가면 된대. 우리만 준비되면
킹오브.
마무리하고 내려갈게요.
여기 자다 일어나야 될 방에 이런 거.
Let's go.
와, 뭐야? 와, 멋있다.
뭐야? 나의 한숨.
안 된다고 하면 안 될 것 같아.
네, 올레TV 모바일과 함께하는 아미고TV 시즌2 셋, 넷.
네, 안녕하세요, 비비입니다.
네, 아, 오늘 또 아미고TV.
아이돌의 미치도.
네, 저희가 두 번째 출연이죠.
네. 예. 저희가 최초랍니다.
뭐가 최초예요?
모든 시즌에 출연한 출연진이 저희가 최초래요.
아, 그런가요?
예.
야, 아직까지는.
예.
<laughs> 아직까지는.
<laughs> 현재.
이왕 찍는 거 시즌 3까지 찍어놓죠 오늘.
예?
예.
작가님들 당황하셨다. <laughs>
자, 아무튼 뭐 오늘 이렇게 또 재출연한 만큼 또 사실 그때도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편의점 음식 만들었잖아요.
예. 하고 뭐 나중에 발로 사인도 하고 막 그러지 않았나요?
네, 제가 그 시즌 1 출연했던 것 때문에 요알못이라는 별명이 붙었어요.
입술 많이 찢기.
요알못? 아, 요리야.
요리를 아예 알지도 못한다고.
아.
네, 편의점 요리하다가 그 소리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그럼 아미고TV 시즌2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자, <laughs> 아미고TV 시즌2 화이팅! 화이팅! 오늘 화이팅! 가는 거야.
아, 근데 이번에 좀 다른 게 있다고 하는데요? 시즌2가?
뭐가 다를까요?
네? 이번에는 그 저희 멜로디들을 위해서 뭔가 팬 서비스 타임이 있다고 합니다.
진짜?
와우.
네.
와, 저번에는 우리끼리 했다면 네. 이번에는 팬분들과 함께. 예. 아, 뭐죠?
저희 BTOB 멜로디 팬분들이 네, 저희에게 질문을 또 많이 보내주셨어요.
네네네.
아.
현식 오빠 이렇게 얼굴이 부었어요?
아닌데요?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보내주셨는데 지금 총 7,869개.
아, 진짜, 진짜야, 진짜.
예, 지금 현재 있는데.
이거 사전에 받은 건데.
일단은 뭐 훈훈한 덕담부터 좀 읽어볼게요. 네, 조은선님이 보내주셨습니다. 2018년에는 BTOB 전체 다 아프지 말고 컴백하는 족족 대박나게 해주시고 개인 활동하는 것도 다 대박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번 BTOB 연말 단콘은 전국 투어콘 해주세요.
아, 야, 전국
제발.
전국 투어 해보고 싶다.
자, 내년에 전국 투어 뭐
해보고 싶네요.
네, 긍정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해보고
은광 형이 딱 보고 이게 조금 재밌어 보인다 하는 거 좀 읽어봐 주세요.
네, 자, 일단은 근데 다들 역시 멜로디가 천사들이에요.
덕담을 많이 해주세요.
네, 새해다 보니까는 저희한테 예, 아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자, 이거 일단 하나 많은 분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거 김소연님께서 다음 앨범 컨셉은 어떤 컨셉으로 하고 싶으신가요? 뭐 각자 뭐 하고 싶은 컨셉 있나요?
아, BTOB 최고의 장기인 섹시로 이제 컴백을 하는 것은 어떤가 하는 의견을 한번 제가 내보고.
아, 왕꿈트리?
네. 저희가 또 섹시하면 BTOB 아니겠어요?
되게 웃길 것 같아요. 그 옷이 그래가지고.
나 오늘 옷 이거 뭐야? 내 눈을 바라봐 너는 키가 클 것이고, 내 눈을 바라봐 너는 키가 클 것이고.
형이랑 좀 닮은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컨셉으로 컴백을 하든 김수현님의 그런 취향을 저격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이었으면 좋겠어요.
탕탕탕 탕탕탕.
예.
신났네.
오늘 되게 열심히 하네요, 은광 씨.
카메라 앞이니까 신났다고?
아, 질문이 있어요.
좋아, 좋아, 좋아.
질문.
푸니 오빠 어깨 길이가 정확히 몇 센치인가요?
야!
한 번도
자, 자 있나요?
이거
자.
제가 방송에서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던
여기 비밀의 자가.
자 있어, 뭐야 이거? 자가 왜 있어요?
네, 지금 여기서 줄자를 가지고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저 어깨 별로 안 커요, 근데.
67.
58 정도가 되네요.
58 정도.
야, 58 정도가 됐어요.
그다음에 내가 볼 때 제가 어깨가 제일 좁은 거 같거든요. 내 생각에.
자, 형은 어깨가 넓은 편이고 제가 이제 조금 이제 살집이 없으니까 어깨가 상대적으로 이제 좀 좁을 제가 어깨가 좁다는 게 아니라 제가 말랐다는 거죠.
맞아. 이룬이를 재보자.
<laughs> 여기서는 포인트는
자, 이게 이거 이 라인.
확실히 차이가 나긴 하네.
와, 진짜 차이 난다. 나긴.
대부분 50대 초반 거야.
51, 2? 51, 2 정도. 와.
제가 이제 평균이에요. 제가 어깨가 좁은 게 아니라 프니엘 형이 어깨가 넓은 거고 제가 평균인 거예요.
어깨도 넓고 얼굴도 작아가지고 더 넓어 보여.
대략 58cm인 걸로 밝혀졌고요.
자, 우리 질문이 또 하나 있네요.
창섭 질문.
네, 질문. 응가 오빠는 왜 날이 가면 갈수록 잘생겨지나요? 넘어갈게요. 민혁 오빠는 언제부터 목소리가 그렇게 좋으셨나요?
태어날 때부터?
아, 네. 창섭 오빠 이번에 BTOB 내에서 가장 잘생겨진다는 말 이루어질 것 같아요? 당연하죠.
창섭 오빠 올해는 재밌어지실 거예요?
창섭 오빠 언제쯤 눈치가 있어질 거예요?
아니, 없어요. 그런 질문 없거든요.
창섭 오빠 언제 집에서 이 안 닦을 거예요?
아니요? 이 닦는데요?
창섭 오빠 밥 안 먹고 나왔어요? 아싸. 자, 그럼 재밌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아 그리고 여기 황준영 님이 좋니 이창섭 버전으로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좋니.
좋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아프다.
진짜 아파 보여요.
아침부터 오라니까 목이 아파가지고.
창섭 오빠 아프지 말라고 여기. 네.
아프다 회복해줘라고 보내주셨어요.
회복해줘.
자, 질문 빠밤. 현식 윤서님께서 창섭 오빠 72인치 TV의 근황이 궁금하시다.
아, 네. 아, 제가 가장 아끼는 제 보물 중에 하나가 72인치짜리 TV를 제 돈으로 샀는데 그거는 다른 건 안 치워도 일주일에 한 번씩 물티슈로 닦고 있습니다.
제가 창섭이 형 방에 가서 그 TV를 봤는데 거의 TV를 이렇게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 그러면은 TV를 혹시 TV를 고개를 돌려가면서 봐요, 이렇게?
VR이네, VR.
예, 그렇고요. 72인치 TV.
아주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와 정말 많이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예.
아, 사실 진짜 덕담들을 너무 많이 보내주셔서.
네네. 저희가 멜로디한테 하고 싶은 말을 그대로 또 멜로디가 저희한테 해주는 이런 찌찌뽕.
찌찌뻥. 네, 아무튼 여러분들도 뭐 2018년
무술년.
무술년.
네.
무술년이죠? 그다음에 뭐
무술 좀 가능하세요? 무술 좀 가능하세요?
죄송합니다. 마이크.
마이크.
대단해.
아무튼 무술년이니까 또 개띠의 해잖아요.
네, 맞아요. 황금.
이룬 씨가 또 황금 개띠 오늘.
아, 제가 또 94년생 개띠.
요번 년. 네, 개띠 분들 화이팅 하시고 아주 정말 행복한 일들만 있으실 수 있도록 BTOB가 아주 음악으로 여러분들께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아프지 말래요, 멜로디가. 아프지 말래요, 멜로디가. 아니, 유독 이룬이 형이 기침하면 더 아파 보여.
물 있나요? 물.
물 안 먹어.